보자. 정적분. 정적분. 정적분은, 자, 우리 부정적분은 뭐라 그랬었지? 전체 범위로 하는 거라고 했잖아. 그죠? 어? 정적분은 구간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함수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A에서 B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구간을 여기만 적분하겠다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전체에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거, 어? 빼기 A까지 적분한 걸 하면 되겠죠. 맞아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돼? 그러면 얘를 우린 이렇게 쓸 거라. 어떻게 쓸 거냐면 f prime x는 플러스 뭐 c 이렇게 생기는데 이렇게 표현할 거야. 됐어? 근데 c는 뺄 거니까 의미가 없겠지. 됐어요? 어? 이렇게 표현하면 아, 이렇게 계산하시오 라는 얘기야. 됐니? 어? 됐어? 그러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나오느냐? 잘 봐. 정적분은, 부정적분은 우리가 이렇게 써줬잖아. 맞아요? 어? 근데 정적분은 구간만 더 적어주면 돼. 제일 큰 수가 B였고 작은 수가 A였죠. 그죠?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이게 적분하라는 거야. 어디에서 어디까지? B에서 A까지 적분하라는 얘기야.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됐니? 자, 그러면 요렇게 계산을 하면 돼. 알겠어? 어? 자, 그러면 볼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 얘 얼마일까? 0, 0, 0. 그렇지, 0. 됐어? 돼, 안 돼? 안 돼? FA 빼기 FA잖아, 인마. 됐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얘랑 얘는 무슨 관계일까? 여기가 B, A.
어떻게 되겠어? 부호만 반대겠지. 맞아요? 어? 됐니? 돼, 안 돼? 돼, 안 돼? 대답. 못들이 또 대답을 안 하네. 돼, 안 돼?
네.
돼, 안 돼? 돼. 대답.
네.
자, 대답을 하라고.
추워요.
어?
추워요.
춥다고? 이럴 때만 얘기하지 말고 대답. 자, 그 다음에 잘 봐. 구간이 같잖아. 어떤 함수인데 이렇게 같아. 구간이 같아. 구간이 같으면 그냥 더해도 돼. 더한 게 어떻다고? 똑같아. 더하기 빼기 한 거 똑같아. 그냥 더하기 빼고 하고, 아이고야, 한 거랑 똑같습니다. 어? 왜? 얘도 결국에 G A 마이너스 GB 더하기 빼기 뭐 이렇게 되겠죠. F, 그지? 얘는 어떻게 돼? 얘도 G G A 빼기 G B 더하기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어? 더하기 빼기만 똑같아. 곱하기 나누기 같아 달라? 달라. 알겠어? 어? 됐지? 어? 근데 만약에 잘 봐. 이래도 그냥 합쳐도 돼. 여기가 DT야, FT야, 여기 T야. 어? 여긴 X고 여긴 T야. 그래도 얘네 어차피 대입할 거잖아. 그냥 X로 놓던 T로 놓던 그렇게 계산해도 됩니다. 알겠어요? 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잘 봐. 같은 함수인데 같은 함수일 때야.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구간이 시작. 잘 봐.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만 쓸게. A 빼기 B지. 더하기 B 빼기 C잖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 남아? 그냥 이렇게 남겠죠. 맞니? 됐어? 됐어? 어? 요런 성질들이 있다 정도까지만 알아두고 이제 접근을 하면 여기는 금방 할 것 같아. 기하적 의미는 조금 있다 하더라도.
자, 보겠습니다. 얘는 다 안 풀고 몇 개만 할게요. 다 안 풀고. 다 안 풀고 몇 번만 하지? 그냥 정적분값 다 안 풀고 2, 4번만 해볼게. 2, 4번. 2, 4번. 얘는 얼마야? 보자마자 나와야지. 얌마!
0.
0. 뭐하고 있어? 그거 왜 가지고 있어? 자, 그 다음에 0, 1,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dx래. 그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죠? 맞아? 어? 그럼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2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 x 플러스 c 0 1이겠지. 그죠? 어? 그럼 0 넣으면 c만 남지. 맞아요? 그 다음에 빼기 어떻게 돼? 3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 플러스 c인데 결국에 앞에 c 있으니까 얘네들은 의미가 없어진다. 그죠? 그러니까 얘만 계산하면 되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여기 다 하지 말고요. 그냥 76번에 홀수번하고 77번 얘네만 해볼까요?
다 됐어요?
네.
다 됐어? 다르구만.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넣어보면 되겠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0에서 k까지고 2x 플러스 1 dx가 4분의 1이네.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0k가 4분의 1이지. 그죠? 그러면 어차피 c는 사라질 거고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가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k 제곱 마이너스 4 k가 1이니까 어떻게 돼요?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이 0이겠네. 그럼 k는 마이너스 2분의 1. 됐어요? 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대? 야, 아이고야. 이번엔 0이 아니고 그냥 단 계산 3 마일이니까 3x제곱 플러스 4kx 마이너스 1 dx가 얘가 어떻게 된대요? 8보다 커야 된대지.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x 세제곱 플러스 2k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2, 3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27 플러스 18k 마이너스 3 플러스 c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2k 플러스 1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 어떻게 24 25 25 얘 날라가겠구나. 24 24 마이너스 플러스 16 k가 8보다 어때야 된대? 클 때죠. 그러면 넘어가면 어떻게 돼? 16k가 마이너스 16이 되니까 k가 얼마야? 1보다 크다지. 그럼 최소값은 0 되겠죠? 됐어? 저거 틀어놨어.
아니, 어, 맞아요.
어? 어?
어, 맞아요.
어, 틀어놨다고. 자, 그러면 78, 79 한번 해볼게요.
여기 설명할 때지.
이거 풀어도 시간이 많아서.
한번 봐준다.
네.
한번 봐준다. 됐어요. 다 됐고. 다 됐어. 여기는 어이 씨 뭐야?
여기는 요것만 하고 하는 방법만 하고 끝내자. 자, 필수예제 3번. 이렇게 된대. 그럼 얘 어떻게 돼? 여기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얘 그냥 여기 시작과 끝이 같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면 된다고. 얘 뺄 거니까 날라가고 그 다음에 뭐 12x 얘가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 넘어오니까 플러스 4 4 얘 계산하면 되겠지. 됐어요? 얘 계산하면 되고 여기 2, 1 이거 계산해야지. 그 다음에 자, 아까 전에 얘기했는데, 자, 아까 전에 얘기한 거 이건 얘기만 하고 넘어갈 거야. 자, 얘 반대지, 시작과 끝이. 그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로 바뀌고 2, 1로 바뀌고. 됐어? 근데 얘도 봐봐. 여기 y인데 y에 대해서 적분이죠. 똑같은 거라고 해서 그냥 여기 x라고 놔도 무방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 더하면 되겠지. 맞아? 됐어? 됐어 안 됐어? 저 졸린 눈 계속 이렇게 뜨고 있을래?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어떻게 돼? 얘 날라가고 얘 날라가니까 얘만 남겠죠? 똑같은 함수니까. 맞아요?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딱히 없죠? 있어 없어? 없지? 자, 그래서 숙제 나갑니다. 숙제. 숙제 뭐야? 부정적분 연습 문제 해오고요. 176, 177. 됐어? 176, 177. 그 다음에 얘는 어디까지 했어? 유형 5부터 여기 서술형까지 하고요. 정적분은 뭐 많이 나가진 않았어서 어디까지 할까? 113까지는 다 하긴 한 것 같은데. 40.
나중에 할래? 어차피 해야 되는 건데 괜찮아? 정적분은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데 더 할 사람은 하면 돼요. 알았지? 어렵지 않을 거야, 지금 계산하는 건. 어? 자, 고생했습니다. 잘 가요.